운동을 시작하는 많은 남성분들의 꿈은 태평양 같은 어깨일 것입니다. 실제 어깨가 넓어지기 위해서는 어깨를 이루고 있는 전면, 측면, 후면 삼각근을 키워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등과 가슴이라는 상체의 큰 근육 부위를 운동하여 전체적인 볼륨감을 키우는 것이 중요한데요. 상체 운동의 핵심은 견갑골을 어떻게 컨트롤하냐이며 견갑골의 끊임없는 움직임을 통해 견갑 사이사이 근육이 붙고 사이가 벌어지면서 넓은 프레임의 역삼각형 체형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유명 선수들의 운동 영상을 찾아보거나 강의를 듣다 보면 견갑골의 움직임에 따라서 전인, 후인, 거상, 하강 등의 용어를 사용하는데요. 운동을 해보신 분들은 해당 내용을 정확히 아시겠지만 운동을 처음 하신 분들은 이게 무슨 용어인지 잘 모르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오늘은 견갑골의 움직임에 따라서 전인, 후인, 거상, 하강이 어떤 뜻인지 알아보고 어떤 운동을 할 때 이 동작이 생기는지 정리하였습니다. 참고로 견갑골은 날개뼈와 같은 의미이며 해당 영상에서 두 가지 용어를 혼용하여 사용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인과 후인인데요. 전인은 날개뼈 사이가 멀어지면서 앞으로 나가는 동작이고 후인은 날개뼈 사이가 가까워지면서 뒤로 당겨지는 동작입니다. 날개뼈의 앞뒤 움직임은 우리가 로우 동작을 할 때 생각을 해보면 이해가 한결 쉽습니다. 로우 동작을 할 때 중부 승모근의 완전한 수축 시 견갑골이 최대한 붙어 후인 동작을 만들고 반대로 이완 시 견갑골이 벌어지면서 전인 동작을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동작의 반복으로 사이사이 근육이 붙고 벌어지며 프레임이 넓어지는 것이죠. 다음은 거상과 하강입니다. 거상은 어깨를 으쓱하는 동작처럼 날개뼈가 위로 올라가는 것을 의미하고 반대로 하강은 날개뼈를 밑으로 내리는 동작입니다. 견갑골 거상 시 메인 근육은 상부승모근, 견갑거근, 능형근이고 하강 시 광배근과 하부승모근 등이 쓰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동작에 대해 개념을 정리하였는데 실제 웨이트 트레이닝 시 어떤 식으로 사용이 되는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후인 하강입니다. 운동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후인 하강에 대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후인 하강은 파워리프팅식 벤치프레스에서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어깨 관절의 보호와 등 근육의 적극적인 개입, 그리고 가동 범위의 감소를 위하여 엄청나게 타이트한 후인 하강을 합니다. 다음은 후인 거상입니다. 상부 승모근 타겟으로 한 로우 계열 운동 시 사용이 됩니다. 로우 동작이기 때문에 견갑의 후인과 전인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며 밑에서 위로 향하는 로우 로우 계열 운동이 대표적입니다. 전인 거상의 대표적인 동작으로는 close grip lat pulldown이 있습니다. Close grip으로 진행을 하면 팔꿈치가 앞으로 향하면서 수축 시에 견갑골이 후인되지 않으며 이완 시 거상 동작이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원근 타겟에 유리하며 프레임을 키울 때 필요한 동작이기도 합니다. 뉴트럴 그립을 사용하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전인 하강인데요. 웨이트 트레이닝에서는 잘 쓰이지 않는데 맨몸 운동의 끝판왕인 planche를 할 때는 전인 하강이 필수적 요소입니다. 이렇게 전인, 후인, 거상, 하강의 동작과 함께 실제 웨이트 트레이닝에서 사용되는 복합 동작을 살펴봤습니다. 오늘의 내용 정리해보면 전인과 후인은 견갑골의 앞뒤 움직임을, 거상과 하강은 견갑골의 위아래 움직임을 의미하며, 이 동작들의 복합적인 움직임을 통해 프레임을 넓히고 근비대를 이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운동을 하다 보면 더 키우고 싶은 부위가 생기고 유독 본인에게 잘 맞는 동작이 생길 텐데요. 어느 한 동작에만 몰두하면 그로 인한 불균형이 생길 수 있고 그로 인하여 부상을 당할 수도 있으므로 모든 운동을 골고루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상 없이 득근하세요.